경상북도 경산시 와촌면 신한리 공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대구지방법원 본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칠천칠백구십육 소재지는 경상북도 경산시 와촌면 신한리 이백삼 번지 공장입니다. 감정가 오억 삼천칠백십삼만 이천육백 원입니다. 삼 회 유찰 입찰기일 이천이십오년 삼월 십일 일억 팔천사백이십삼만 칠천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토지 면적 구백구십 제곱미터 이백구십구 점 사팔 평, 건물 면적은 삼백이십이 점 육영 제곱미터 구십칠 점 오구 평입니다. 본건은 경상북도 경산시 와촌면 신한리 소재 신안교차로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농경지, 단독주택, 중, 소규모의 공장, 일부 근린생활시설, 임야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도로는 북측으로 폭 약 사에서 오 미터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. 국토교통부 공시지가는 본건 신한리 이백삼 번지 기준 이천이십사년 사월 기준 제곱미터당 이십삼만 이천칠백 원이며 이천이십삼 년 대비 영 점 이로 오른 금액입니다. 손쉽게 빠르게 한눈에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경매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.